법선 반전하니까 다른 데로 가버렸네요. 취소하겠습니다. Right click, 계층 재정의 click and drag 하겠습니다. 승인하겠습니다. 더블 클릭, 제로, 더블 클릭, Right click, 법선 반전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 위치에 없네요. 실행 취소합니다. 구멍. 스케치가 여기 있네요. 그죠? 오른쪽도 한번 볼까요? 자, 이만큼 옮겨졌습니다. 그죠? 스케치 26번입니다. 가위선 펴겠습니다. Right click, 법선 반전했습니다. 지금 많이 옮겨졌네요. 자, 이래 놓고 보겠습니다. 구멍, 쭉 위로 올려보겠습니다. 스케치, Shift 키 눌러서 면 모서리 선택으로 우선순위 변경합니다. Right click, 스케치 편집 모드로 이동합니다. 형상 투영하겠습니다. 원점 폴더 아래에 중심점입니다. 그죠? 중심점 클릭했습니다. 취소합니다. 지금은 이만큼의 갭이 있습니다. 그래픽, 슬라이스, 크게 의미는 없네요. 자, top view 보겠습니다. Draw and select 해보겠습니다.
이 위치에 있네요. 그죠? 예. 이동하겠습니다. 기준점. 클릭. 움직여집니까? 클릭. 종료합니다. 스케치 마치겠습니다. 더블 클릭합니다. Negative 16mm였죠. 자, 확인하고 승인합니다. 구멍 더블 클릭, 방향 바꿉니다. 더블 클릭, 방향 변경합니다. 확인. 이 평면 가시선 끄겠습니다. Solid 본체 전체 가시선 껐습니다. 그리고 이 스케치 검색해서 찾아서 가시선 끕니다. 저장합니다. 더블 클릭해서 삭제하겠습니다. 스케치 마치겠습니다. 저장합니다. 조립품 다시 지금 보고 계십니다. 이 부분들입니다. 이렇게 놓고 보면 되겠죠. 예, 업데이트 했습니다. 중심. 이런 과정들이 마스터가 실수하듯이 여러분들도 자주 발생할 수 있습니다. 클릭, 클릭. 볼까요? 조금 길이가 짧아요. 봅시다. 여기는 보이지가 않네요. 오른쪽은 좀 짧게 삽입됐네요. 볼트가, 그죠? 우선 이래 삽입하겠습니다. 배치합니다.
배치, 클릭, 클릭, 마침, right click. 아, 명령 취소가 되네요. 클릭, 예. 홈으로 보겠습니다. 모형 탭으로 이동합니다. 분리를 했던가요? 분리, 다 선택해야 되겠네요. 자, 여기까지입니다. 드래그해서 폴더 안으로 이동합니다. 폴더 right click, 폴더 항목 선택합니다. Right click, 가시성, 다시 폴더 항목 선택합니다. Right click, 가시성 체크합니다. 이렇게 생성이 되었습니다. 여기에서는 지금 보이지가 않고, 여기에 지금 볼트 하나 삽입됐네요. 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클릭, 컨트롤 K 눌러서 두 구성 요소 선택합니다. Right click, 분리합니다. 자, solid 13. 가시성 켜야 되겠죠? 여기도 볼트 삽입되어 있습니다. 그죠? 모형, 즐겨찾기 탭으로 이동합니다. Click and drag, Release, 클릭합니다. 오로 드래그해서 크기 맞춥니다. 적용합니다. 왼쪽 view 볼까요? 클릭합니다. 모서리 click and drag 합니다. 맞죠? 오른쪽을 볼까요? 등요소 수 확인합니다. 배치합니다. 이렇게 삽입이 되었습니다. Right click, 분리명령 취소합니다. 저장합니다. 즐겨찾기 탭 모형으로 이동합니다. 생성된 컨텐츠 폴더로 이동합니다. 감각으로 봅니다. 저장하겠습니다.
축소합니다. 여기까지 작업이 됐습니다. 그리고 모터, 자, 보시면은 여기에 모터가 있습니다. 모터와 풀리. 조금 복잡한 것 같은데 한번 삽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터 선택하겠습니다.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는데 Ctrl C 합니다. 부품 화면과 틀리다면은 마스터 사용하는 부품 파일 열어서 배치를 합니다. 프론트 스케치 편집 들어갑니다. Ctrl V 붙여넣기 옵션 클릭 확인합니다. 더블 클릭 센터 버튼 합니다. 지금 어디에 들어왔죠? 보이지는 않는데 안 보이죠? Ctrl Z에서 취소했습니다. 자, 이런 프로파일은 전체를 가져오기보다는 explode 하겠습니다. 더블 클릭 해볼까요? 감속기와 모터가 안에 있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Explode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잘라내 보겠습니다. 붙여넣기, 붙여넣기 옵션 확인합니다. 클릭하겠습니다. 들어왔는데요. 블록을 금방 해제했습니다. 그죠? 실행 취소하겠습니다. 계속 문제 일으키네요.
어느 부분에 문제를 일으키는지 모르겠는데요. Explode 하겠습니다. 지우겠습니다. 이 부분들이 문제를 일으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 지우겠습니다. 예, 이래 있어도 뭐 상관은 없습니다. 연장하겠습니다. 그냥 한번 가지고 가볼까요? Ctrl V 클릭합니다. 이 부분에 문제를 일으키는 게 맞네요. 그죠? 실행 취소하겠습니다. Ctrl Z 실행 취소했습니다. 지금 없는데도 지금 문제를 일으키네요. 그죠? 지우겠습니다. 잘라내겠습니다. 프론트입니다. 붙여넣기, right click, 옵션, 블록 해제하겠습니다. 더블 클릭, 센터 버튼 합니다. 지금 제가 블록을 해제했습니다. 드래그, Select 했습니다. 구성, 계속 이 부분에 문제를 일으키네요. 실행 취소하겠습니다. 실행 취소하겠습니다.